안녕하십니까, 개구리손톱입니다. 전에 작업했던 첫 번째 작업에 이어서 연속으로 두 번째 작업입니다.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아 이렇게 작업을 분리해서 작업했습니다. 그래서 연남동에 위치한 이 세탁소인데요. 오래됐다고 해서 요즘에 많이 떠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그려보고 싶고, 우리 동네입니다. 우리 동네인데 지금 기본적인 매스는 다 잡았고요. 이제 세부 묘사해서 지금 내부의 표현을 계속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세탁소라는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는 이 빈티지한 이 종이 색상이 나름 살리기 되게 좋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제가 좀 강점으로 해서 그리고 이게 좀 색깔을 좀 잡아주는 느낌이 들어서 느낌이 나름대로 괜찮을 것 같아 가지고 한번 끝까지 한번 그려보려고요. 근데 지금 그리고 있는 과정인데 느낌이 되게 좋더라고요. 지금 단계는 기본 베이스 색채는 약하게 깔았고요. 그 위에 이제 하이라이트하고 펜, 붓 사용해서 마카 사용해서요. 그림자 살리고 부분적으로 포인트 화이트로 입체감 살려주고, 그래서 집이 오래된 느낌하고 거친 느낌, 터프한 느낌 계속 살려주는 느낌이 있고요. 지금 잔디를 그리고 있는데 이 잔디는 처음 그려봤어요. 처음 그려봤는데 좀 연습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좀 부족한 것 같고요. 여기에서 이런 액세서리 같은 거 잘 그려줘야 이런 골목길 느낌이 확실하게 잘 날 것 같고, 우리 한국의 골목길, 그 옛날 집의 골목길, 7, 80년대의 건물의 기와 스레트, 그리고 시멘트, 그 터프한 시멘트 느낌을 잘 표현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표현해 보았고, 이 작업은 제가 지금 처음 시작해 보는 건데 연남동 쪽에 그림을 좀 그려볼까 해요. 연남동이면 저희 집이 거기에 있거든요. 그쪽에서 골목길에 보면 유명한 데가 되게 많아요. 이쁜데, 오래된데, 성산동 쪽에서도 많고, 그래서 골목길을 계속 그려볼까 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골목길 스트리트 거리를 많이 그리는데 저는 한번 그려보는데, 제가 지금 주로 사용하는 수채화 물감하고 그 다음에 펜, 그렇게 사용해서 한번 저의 느낌대로 한번 살려서 한번 표현해 볼까 합니다. 이 느낌이 잘 나왔으면 좋겠고 한번 쭉 그려지는 거 한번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개구리손톱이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그림이 완성됐고요. 약간 터프하면서 거칠면서 레트로한 느낌을 살려주고 싶은 그림을 한번 그려봤어요. 전반적으로 느낌은 제가 좋아하는 느낌으로 잘 빠져나왔고 명암도 잘 나왔고, 이렇게 해서 연남동 세트를 한번 그려볼 계획이고, 그려볼 게 너무 많아요. <laughs> 이것도 그리고 <laughs> 인물도 그리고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제가 관련된 업종 자체가 인테리어 쪽이라서 좀 한번 그려볼까 합니다. 그래서 느낌이 약간 건축적 선이 좀 있고 인테리어 선이 좀 있는데, 잘 살리면 제 수채화와 이 펜의 그런 섬세한 느낌을 잘 살리면 많은 사람들이 그림 잘 그리지만 저는 제 나름대로 느낌을 뽑아낼 것 같아서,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종이 크라프트지에다 그리는 느낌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한번 그려봅니다. 앞으로 잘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개구리손톱이었습니다.